자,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전체적인 개념 스키마가 변경되어도 개별 사용자나 어플리케이션이 사용하는 외부 스키마나 웹 프로그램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자, 이런 성질이 있으면서 외부 스키마가 변경되어도 개념 스키마에는 영향이 없다. 자, 이런 걸 바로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논리적 독립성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이게 사실 독립성을 유지한다는 거는 우리 그런 거죠. 어, 가족 개념에서도 이제는 일 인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맞죠? 네. 근데 사실 독립이라는 게 우리 단순하게 보면 그거죠. 원래는 뭐 부모님이 같이 있고 자녀가 이렇게 셋이서 같이 지내다가 나중에 이 자녀가 이제 뭐 성인 나이가 돼서 네, 혼자 뭐 따로 뭐 임대주택? 네, 임대주택을 얻어서 어, 따로 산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의식주를 네, 직접 혼자서 해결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표현을 독립했다라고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현실에서 보통 말하는 독립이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개념에서도 똑같이 쓰입니다. 네. 이제는 이제 이 두 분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나 스스로 그냥 따로따로 혼자 예, 독립성을 유지하는 거죠. 변화가 없는, 다른 것에 영향을 받지 않고 내 스스로가 직접 뭔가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 예, 그런 걸 우리가 논리적 독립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